자, 열쇠 세 개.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을 수사 중인 서울중앙지검이 오늘 서 장관과 김홍희 검찰청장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자, 봉화산에 양범 초소 열쇠다. 대중아, 잘 갖고 있어.
서 전 장관은 이천이십 년 구월 해양수산부 공무원 자진 월급 계산을 정부 판단과 배치되는 내용의
응? 상석이니 우리 성대중이지? 자, 열쇠 자물쇠도 되고 열쇠도 되고 하는데 이게 필요 없어.
해양수산부 청와대에서 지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왜? 항상 걸어놓아 있으니까. 어, 엄마가 막 이제 또 겨울 되잖아.
경이 수사한 수사대에 총장은 청와대 국가안보실이 내린 방침에 맞춰서 되지 않은 증거를 찾아내는 방식으로 수사하는 결과를 발표한 혐의라고 합니다.
시월 말까지 걸려 있을 거야. 그리고 저기 전광판 달고 거기다가 완전 매장, 전광판이 매장이 되는 거야. 그래갖고 십시일반.
이로써 전 정부 잘못에 대한 사법부 판결과
오만 원짜리 삼십 원 내고 그래갖고 십시일반이 뭔지 알지 대중아?
영장
엄마 이거 먹고 싶어요 하고 그냥 문자 보면은 배달하는 것까지 그냥 전광판에 다 나오게 그렇게 만들 거야.
착오가 카카오 대응 속도 정치권 상황 뉴스.
투명하게. 자, 우리 대중이 국제적십자 홍보대사견. 응. 열쇠가 여기 있어요.